산책을 하다가 주식하는 할머니를 만났어. 할머니가 주식 얘기를 해. 애기를 업고 있더라고. 딸이 직장에 나가서 자기가 애기를 본대. 핸드폰을 두 개 가지고 있어. 할머니 왜 핸드폰이 두 개예요? 그러니까 난 주식 투자하느라고 그런다. 아, 그래, 주식 투자를 하세요? 어떤 매매를 하세요? 오세훈 테마를 사는데 글쎄, 아이고 뭐 재미도 없고 뭐 뭔 테마 뭔 테마 해서 일억 가지고 해가지고 지금 오천 잃어버렸대. 아, 그러면 좋은 우량주를 카카오나 엘지화학 같은 좀 좋은 주식 사시지 왜 그렇게 막 이상한 종목만 사시나 그랬더니, 아, 그 우량주 알긴 알지만 이것도 유튜브에 들으시는가 봐요. 그런 거 듣고 막 사가지고 정신이 하나도 없으시더라고. 그래서 공부하고 하시고 주식시장에 가져온 돈이 초보자는 전부 수업료라는 거를 생각을 많이 해야 됩니다. 이 강세장이 와도 개인 투자가 돈 못 벌어요. 보세요. 강세장이 와도요, 가는 종목 따라잡으면 눈 깜짝할 새 떨어지거든요. 급등 나오는데 따라가서 놀러면요, 갑작스레 오십 퍼센트 날아가요. 일신바이오 같은 것도 보면, 음, 보세요. 만 원짜리가 지금 칠천사백 원 되잖아요. 금방 내. 그럼 무섭거든. 원금 일억에서 할머니가 막 삼천 원 날아가 보세요. 잘 들어요. 그래서 유튜브에서 책도 좀 읽고 그러고 하시랬더니 모르겠네요. 어떡하실란가. 아이고. 그래도 또 할머니들이 상을 좋아하시더라고. 빨간 걸 좋아하셔가지고 연세 많은 분들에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육십이 넘었을 때는 단기 매매하시면 안 됩니다. 장기로 보시고 우량주 사서 장기 보유하시면 돼요. 아셨죠? 단기 매매를 해서, 그리고 몰빵 치면 안 되고요. 그리고 그 할머니가 몰빵을 치시더라고요. 몰빵했다는 거야. 그 초보자 때는 겁이 없어요. 그 유튜브에 들은 이런 이런 저런 얘기로다가 투자를 하시면은, 이렇게 상한가를 좋아하시면, 그렇다고 상을, 상을 어디서 사야 돼요? 상은 제가 다 이게 보여드렸잖아요. 상, 녹십자 홀딩스 같은 거 열 배 나온 거 이런 거 보면 상은 내가 발굴은 잘하죠. 예, 그죠? 녹십자가 천 퍼센트 났네요. 그죠? 장이 정말 기가 막힌 장이에요. 근데 이런 걸 살 때 이렇게 날아갈 때 사는 게 아니라 이 바닥에 있을 때 사가지고 보초 쓰려고 착한 마음을 먹어야 되는 거죠. 이해가세요? 카카오도 보니까 수익률 많이 났네. 삼백칠십 퍼센트. 그죠? 그럼 얼마에 산 거예요? 십만 원에 샀다는 거 아니에요? 십만 사천 원에. 카카오도 십만 사천 원대 사서 가만히 가지고 있어야지. 인기도 없을 때. 지금은 카카오 다 인기가 있지만 십만 원대, 이십만 원대만 해도 인기가 없거든. 십만 원대 사셨으면 여기에서 사신 거예요. 여기. 이쯤에 사신 거예요. 그럼 얼마나 착한 투자냐고. 인기 없을 때 사야 돼요. 지금은 카카오가 인기가 너무 높아요. 아셨죠? 그래서 여러분들 투자에 대해서는 좀 생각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주변 할머니들은 옆에다가 많이 좀 그 내 강의 유튜브에 올린 거 좀 많이 보시라고. 제가 매번 그, 그 주의를 줬잖아요. 융자 받으면 안 됩니다. 신용 쓰시면 안 됩니다. 급등주 따라가시면 안 됩니다. 급등주를 우리는 많이 가지고 있지만 우리가 다 누워있을 때 조금씩 조금씩 산 거예요. 그리고 종목 분산하셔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이론이니까 여러분들이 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엠비정부에서도 어, 녹색 테마라고 그래가지고 했었죠. 예, 사대강 하면서 자전거 도로 만들어서 찌르릉 찌르릉 자기가 자전거 타고 나왔어요. 엠비가 자전거 타고 막 나왔다고요. 근데 그 자전거주가 많이 갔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뉴딜 정책에 나오는 종목들 연구 잘 하셔서 잘 잡으시면은 음, 수익이 크게 날 수 있습니다. 지금 정책 수혜주가 보면 언제나 한 가닥씩 해준다고. 이게 이때 보면 이것도 어마어마한 시세 난 거예요. 엄청 시세 났죠. 예. 음, 사백 원짜리 가지고 지랄하고 삼만 원까지 생긴 게 얼마나 처먹은 거냐 이게. 사백 원짜리 가지고 백 배는 안 되는데 무시하게 해먹었지. 근데 저게 정책 테마주들이 대개 보면 뭐가 나와? 상이 많더라. 써요, 써. 이거는. 정책 테마주가. 그래서 선거 관련주도 상 잘 나오죠. 그죠? 쓰세요. 정책 테마주는 상한가가 많아. <laughs> 요거, 요거 아셔야 돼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정책 테마주가 상이 많은데 끝나면 그게 다 내려와요. 이게 저 테마주니까 테마주에 다 고무풍선이거든요. 이거 떠나 끝나면 다 나와. 그래서 어디까지 빠지나 보라고. 삼만 이천 원이 아이고 지랄하고. 삼만 이천 원짜리가 요번에 이천구백 원까지 빠졌으니까 앞전 삼만 원이 다 날라갔네 지랄하고. 이게 테마주라고. 삼만 이천육백 원 갔는데 여기 이천구백 원 남았어. 나머지 다 날라가고. 요 코로나 때 요 삼월 이십구일 날. 아, 미안하죠. 바닥은 전부 삼월 십구일 날 전부 물건 있어요. 그럼 회사가 십구일 날 모두 똑같이 나빠졌을까요? 그건 아니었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시세의 비밀인 거예요. 아, 그럴 때 세력들이 더 누르는구나. 그럴 때 개미들은 다 던져버리는구나. 이걸 이해하셔야죠. 이런 게 바로 시세의 비밀이에요. 이런 걸 공부하면서 여러분이 아, 시세의 비밀이 좀 오묘하다. 전 종목을 보셔야 돼요, 여러분. 전 종목 차트를 다 쳐보라고. 그러면 바닥은 거의 비슷해. 그래서 시세의 원리만 공부하고 주식 안 사도 돼. 때가 올 때 한 번만 딱 사면 여러분 평생 먹을 걸 사. 젊은 놈들은 너무 서둘리지 마. 젊은 놈들은 연구해보면 기다리질 못해. 아무 때가 들어가서 게임하려고 그래. 거긴 여기에 주식시장에는 게임, 도박과 투자가 두 개가 다 같이 동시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젊은 놈들은 다 게임을 원해. 우리는 투자를 해서 사거든요. 그래서 급등 나오면 때려준단 말이야. 보세요. 자전거 테마도 끝나니까 어떻게 돼요? 삼만 원짜리가 삼만 이천구백 원짜리가 이천 원 남죠? 시세의 원리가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그 뒤후로 이 종목이 시세가 날라면은 그렇게 쉽지 않아요. 아셨죠? 그 테마주를 어떻게 고점을 잘 알아야 돼. 그러려면 여러분이 부자아빠 방송을 계속 들어야 돼.
일요 방송만 들으면 돼. 일요일날 다 알려주니까. 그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 비트코인 고점 알려줬죠. 내가. 신라젠 고점 다 알려줬죠. 네. 신라젠 보면 여러분 기가 막히잖아요. 이것 때문에 아마 폐가마시는 분들 너무 많을 거예요. 상당히 많은 고점을 내가 잘 찍어내. 이게 시세 원리로 보면, 시세 원리로 공부하고 전 종목을 보면 어? 쟤들 지금 고점 쳤네. 어? 쟤들 지금 바닥 잡고 있네. 요번에 봤던 게 신성이엔지인데, 이거 신성이엔지를 조금만 사라고 했지 내가. 아주 짧게만 사라고 그랬더니 조금 빠져. 그더니 확 그래서 상을 쳐버리네. 시세 원리는. 그러면서 나도 뭐, 머리에서 뭐가 확 오는 거야. 아, 역시 시세 원리는 무섭다. 지난주에 그 얘기했죠. 너희가 상 맛을 알아? <laughs> 상을 가져본 사람만 압니다. 그것도 상 안 쳤을 때 사야지, 상 친 놈 따라가 잡은 상은 상이 아니에요. 그거는 열 번이면 여덟 번은 다쳐요. 그래서 상 따라가면 거의 손실 봅니다. 상 치기 전에 사야지. 그래서 저는 상 칠 땐 절대 안 삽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전 종목을 보는 시세 원리를 여러분들이 꼭 공부하셔야 되고, 시세 원리를 공부하지 않으면 좋은 펀드 사가지고 장기 투자하는 게 나아. 괜히 마음 졸이면서 고생하지 마시고요. 아셨죠? 어. 이번에 보면은 이 넝마주를 또 큰 시세를 낸다 그랬죠. 이미 넝마주 나온 걸 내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유니슨 풍력입니다. 요거 오백칠십 원짜리가 지금요 오천 원, 구백 원, 열 배 넘어갔어요. 코로나 때부터. 이게 넝마주라니까요. 넝마주가 뭐냐면 오백칠십 원짜리가 오천 원대 왔잖아요. 넝마주도 크게 번다 그러죠. 그죠? 자, 이거 보세요. 이거 두산중공업입니다. 이거 수소와 풍력입니다. 이것도 이천삼, 이천삼백 얼마였는데 지금 보니까 얼마예요? 만 팔천 원. 내일 모레 열 배 가네요. 별거 아니죠? 그럼 뭐죠? 떨어지는 칼날, 시세 원리로 여러분 바닥 잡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넝마주도 크게 벌 수 있다는 이 격언을 잘 여러분들 벽을 붙여놓고 공부하시면은, 이번에 그래서 아이엠에프 이후에 넝마주가 큰 돈 버는 기회가 왔다고 이미 제가 고 예언을 했어요, 안 했어요? 방송하면서 몇 번 내가 얘기했습니다. 넝마주도 큰 시세가 났다, 이, 이 만화 보여주면서. 그래서 이미 열 배씩 나온 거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시세 원리를 정말 공부하기 전에 책도 좀 많이 읽으시고요. 차트도 많이 공부하시고 재무제표도 많이 읽어보시고, 대개 보면은 넝마주가 turnaround 돼가 실적이 개선되면서 급등 나오는 거예요. 실적을 보셔야 돼요. 재무제표 회계를 보시면서, 그러니까 차트와 재무제표와 그 다음에 회사의 히스토리와 그리고 대중들의 마음 보세요. 신성이엔지도 잘 보면 수십 년 하락했으니 이 개도 안 물어가는 종목이었고요. 그 다음에 두산중공업, 두산중공업도 고점에서 제가 얼마나 여러분에게 여기 이쯤에 왔을 때 이엘, 이엘에스, 이엘에스 나왔을 때 이엘에스도 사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한 상투 다 알려주고 이건 절대 이제 폭락한다. 이엘에스 사지 마라. 내가 다 얘기했던 종목이에요. 그게 어디 왔어요? 여기 왔잖아요. 떨어지면 난 삽니다. 이제 걸레가 되면 그때부터 들어가는 거죠. 걸레가 되면 삽니다. 응? 걸레가 되면 돼. 이거 올 삼월 달에 사, 사기 시작. 삼월 달. 삼월부터 사기 시작. 응? 이천삼백 원짜리가 지금 만 팔천 원 찍었네요. 넝마주가 잘 잡기만 잡으면 단숨에 우량주가 열 배 가려면 몇 년 가야 돼? 십 년 넘게 가야 돼. 십 년 넘게. 삼성전자가 열 배 가려면 십 년 넘게 가야 되는데 이 넝마주는 단숨에. 그래서 고래와 긴주가 육십 세까지 깡통 생활 하시다가 돈 삼천만 원으로 일본 제일의 갑부가 됐다는 거 아니에요. 이 넝마주를 연구를 잘 하셔야죠. 그래서 여러분도 넝마주에 생각을 많이 하셔야 돼요. 아셨죠? 이미 이 녹색 테마들이 엄청나게 그, 그, 금요일 날 떴네요. 녹색 테마 막, 이거 태양광 이거 현대에너지 상쳤지 다 이게 팔월에 우리가 꾸준히 샀던 요 아래 샀던 자리인데, 그 다음에 동국에스씨엔이 상처버렸지, 유니슨 상처버렸지. 야, 이거 뭐 풍, 여, 녹색 테마 월요일날 너무 흥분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앞에 너무 높이 따라가면 일단 여러분들은 아 저기 가는 저 녹색 테마 나 좀 데리고 가 이러면서 따라가시면은 코피 코피 터져요. 아셨죠? 네. 아, 이게 좀 아쉽지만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또 여러분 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공부들 하시고요. 육십 대 잊어버리면 다시는 본전 못 찾아. 젊은 놈들은 단타하고 그래도 되지만 늙은이들은 단타 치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아셨죠? 우량주 매매하셔야 돼요.